헬릭스미스 2022년도 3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느 업체처럼 매출이 얼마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이 얼마 증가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의미가 없는 것이 아직까지 제품을 개발 중인데 성공을 못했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재고자산 매출원가 분식회계 개연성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풀어가 보겠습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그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1.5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헬릭스미스에 대해서 조선비즈 장윤서 기자의 보도 내용인데요. 시총 3조 원이었던 헬릭스미스 단돈 50억 원의 경영권 팔렸다. 주가 폭락에 투자자들 망연자실. 뭐 그럴지 모르죠. 또 너무 제가 또 감성적인 그 뉴스 제목 아니냐고 또 비판할 뻔 했는데 아마 실제 주식을 가지고 있던 분들은 좀 망연자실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국내 바이오 벤처 1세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김선영 씨라는 분인데 연구진이 혁신 신약을 시장에 내놓겠다던 다짐과는 달리 카나리아 바이오의 모회사인 카나리아 바이오엠에 인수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는 폭락했다. 그래서 최근에 크게 이게 떨어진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완만하게 계속 내려가고 있었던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원가회계 손익으로서요, 매출이 26억 원이면은 지금 이 매출의 것이 여기 하단에 나와 있는 대로 현재 그 제품 개발 단계이기 때문에 기술 이전 등 이런 거를 수수료 수익 같은 거로 해서 비고정적으로 발생하는 milestone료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어쨌든 그 72.4%가 증가했지만은 그 재고자산은 39.1%가 감소했고요. 매출원가는 9.1%뿐이 증가를 안 해가지고 매출총이익이 크게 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게 의미가 없는 게 고정비 나가는 그 판매관리비가 388억 원이나 됩니다. 그래서 영업손실 372억 원이 되고 전년보다 영업손실이 더 늘어났습니다. 이것이 이제 그 헬릭스미스의 그 현재 상황인데, 매출을 실질적으로 못 일으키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Throughput 회계상으로도 뭐 거의 유사한 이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런 표현을 해보고 싶어요. 개미들이 투자한 자본을 판매관리비로 흥청망청 사용한 것이냐. 왜냐 그러면은 그 연구개발비도 그렇게 크게 나가는 게 없더라고요. 나중에 운영비용 쪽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 영업손실 368억 원으로서 그 영업손실이 22% 더 증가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4억 원 정도 더 이익이 나는 거라는데, 이것은 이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이 throughput으로 환산 재고를 하더라도 121.7% 감소한 것이 원인이 되겠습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아기자기한 수준이죠. 억 원대 정도, 10억 원도 안 넘는 그런 재고를 가지고 있는데, WCAI가 그 3억 9,900만 원 감소한 것이 원가회계 영업손실보다 적게 영업손실이, 아니 더 손실이 난, 아니 더 이익이 더 난 것으로, 손실이 더 적은 것으로 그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ABC 표현 방법은 그 뭐 어떻게 생각하면은 요게 이 표준식으로 좀 표현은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WCAI다 그런 얘기거든요. WCI의 상품은 그냥 넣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리고 원재료 사용이 마이너스 19라는 게 나왔는데, 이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냐. 원재료의 사용은 현실에서 물리적으로 발생하기 어려운 마이너스로 산출됐다, 그런 얘기고요. 상품의 매입액을 여기다 또 써놨는데, 매입액이라고 쓸 경우에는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에 그 상품이 들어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표현 방식은 맞는데, 요게 좀 나중에 문제가 돼요. 그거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그래서 CSM 매출원가 재료비가 48.9% 증가했고요. 운영비용은 25.2%가 증가했습니다. 제조 원가에서 재료 비율이 마이너스 5.5%로도 산출이 되는 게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가공비가 뭐 크게 들어가는 게 없죠. 그 뭐 작업하는 게 크게 없다 보니까 3.9% 금액이 내려갔는데, 그러나 그 총 제조 비용상으로는 21.1% 그 재료 비율, 아니 그 가공 비율이 올라갔고, 재료 비율은 21.1%가 하락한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가지고 원재료 가격의 하락으로 추론하기에도 무리가 있고 확인할 수도 없다라고 좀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이 마이너스가 나오는 경우는 적절한 추론을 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그 재고자산의 증감액 때문에 원재료 사용을 이렇게 뽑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원재료 사용액이 어떻게 마이너스가 되냐. 그러면 원재료를 이미 투입을 했는데 그걸 다시 뺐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뭐 그런 일이 그 제품 개발 과정에 나올 수 있는 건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수치들이죠. 원재료 가격 추이를 보면은 뭐 증감액을 따질 수가 없어요. 이 냉동 다래라는 것은 뭐 올해는 말하자면은 증감 단가가 없고, 그 인상 인하 단가가 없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두 가지는 아예 올해는 그 사용을 안 했고, 새로 이런 게 실패했으니까 새로 원료로 뭐 천마등 복합 추출물이라는 게 뭐 엄청 비싼 거를 사가지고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재료 가격 추이 뭐 이런 것은 의미가 없고, 작년에는 뭐 또 평균 6.8% 내려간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뭐 검증 단계인데요. 이런 수치들이 과연 의미가 있을지 좀 그 의미가 아주 퇴색해 버립니다. 그 재고 PQ 총제조 비용의 그 차이가 재고자산 변동범위 차이하고 같습니다만은 전체 재고자산으로 따진다고 하더라도, 근데 그 표현 방식은 WCAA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여기에서 이게 그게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틀리니까, 그러면은 그 전체 재고자산인가 하고서 그거를 그 가감을 해주면은 또 역시 갭2의 차이가 있는데 이 금액이 어디서 많이 봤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상품의 증감액은 여기에다 대입을 해보면은 이게 그 작년도는 맞아떨어집니다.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이게 상품의 증감액으로 맞추는 거지 매입액으로 맞춰진다는 것은 이 비성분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엉터리라는 얘기입니다. 엉터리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수치로는 이게 원인을 밝혀나가는 과정에서 제가 밝힌 겁니다만은 이런 원가 계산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올해도 그 결국 차이가 그 납니다. 이것으로 봐서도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분식회계를 그 했다. 이렇게 되고 판단을 할 수 있겠어요.
현금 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은 뭐 일반적으로 다 맞히는데, 여기 그 작년에 그 폐기 손실이 1억 9,400억인데, 현금 흐름표상 이 현금이 132억 원 나갔는데 재고가 증가해야 되는데 거꾸로 줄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1억 9,400만 원을 다 폐기를 시켰다. 왜냐 그러면 제품 개발에다 실패해 가지고 뭐 이런 거로 그 판단이 됩니다. 운영 비용을 보면은 인건비가 59억, 한 60억 원 돈 나갔는데 22.2% 증가했고요. 직원 수가 28명이나 증가를 시켰습니다. 뭐 더 열심히 해봐가지고 연구 인원을 뽑았는지 어떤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운영비용 중에서 연구개발비라고 나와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여기 뭐 지급수수료가 과연 어떤 성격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거 남한테 주는 돈 아니에요. 이게 60.5%로 해가지고 이게 과연 낭비인지 아닌지, 또 무슨 성격의 지급수수료인지, 제품 개발하는 회사가 뭔 수수료가 이렇게 많이 나가느냐, 이런 것도 모르겠고요. 그리고 뭐 그 인건비는 거꾸로 2.6% 내려간 것으로 산출이 됩니다. 그리고 연간 연봉도 5,400만 원꼴로 예상이 되는데 작년보다 그 연봉이 내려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게 한 뭐 진짜 그 중소기업 중에서도 소기업 성격, 이게 한 인원도 한 138명뿐이 안 되고 중소기업이라면 한 200명 정도는 넘어서야 중소기업이라는데 이건 소기업이겠죠. 소기업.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돈은 못 벌고 계속 그 판매관리비로서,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가공비도 아까 7억 분이 안 됐었죠. 그러니까 그 인건비도 안 되는 상황이니까 대부분 현재 인력은 그 생산직은 거의 없고 연구개발직이나 뭐 이런 것들에서 본사 판매관리비에 인건비가 다 들어가는 거로 돼 있어 가지고 가장 그 388억 그 판매관리비 쓴 것 중에서 지급수수료가 50%나 그 해당이 됩니다. 이 돈이 과연 적법하게 쓸 때 돈이 나갔느냐, 이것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재고 회전율이 의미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어쨌든 그 이렇게 그 재고 회전율 상승하고 스루풋율 상승했으면은 뭐 회계 투명성은 있다고 봅니다만은, 근본적으로 비용이 너무 뭐 많이 나가는 것 때문에 그 한계가 있는 거고, 이 분석의 의미가 퇴색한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3분기까지 그래도 그 계획대로 그 실적을 가지고 보통 일반 그 실제 그 정상화된 회사라고 그러면은 계획을 세우기가 좀 용이한데, 손익분기점이 그러면은 어느 정도 돼야 되느냐, 뭐 이런 거를 생각하기 이전에 연말까지 그 한 84억 정도 하더라도 영업손실은 한 410억 원 정도 나올 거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그 확정이 한 84억이 된다 그러면은 한 413억 원 적자가 된다. 왜냐면 재고가 계속 내려가면은 원가회계는 예상보다 더 그 영업손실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만회해 보자고 매출을 10% 어떻게 그 비고정적인 그런 수입이지만은 올렸다 하더라도 뭐 크게 개선될 것은 없습니다. 조금 영업손실이 좀 감소한다는 것 뿐이는 없습니다. 반대로 재고를 늘리면은 이 경우는 그 여기가 그 조금 더 그 손실이 더 늘어나죠. 네, 재고가 그 늘어나면은, 그러니까 그 원가 회계는 재고가 늘어나면은 그 영업이익이 그 말하자면 영업 손실이 조금 줄어야 되는데 이 경우는 좀 더 증가하는 것으로 이렇게 그 영업 손실이 조금 더 나오는 거로 이렇게 됩니다. 어쨌든 그 합리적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영업손실을 10% 선으로 방어한다는 가정하에 매출 예측입니다. 그러니까 일시에 370억이나 되는 거를 제로로 만들 수 있는 예측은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나름대로 그냥 한번 그 항상 하는 예측이니까 영업손실 10%를 더 줄여보자 했을 때 84억 원까지 올리는데 3분기까지 23억 원 정도 한 회사가 3분기 안에 84억 한다는 것도 말씀이 안 되는 얘기고, 물론 그 불특정 비고정적이니까 어떤 그 진행률에 대한 그 무슨 그 아까 요금을 뭐 받는다, 누구한테 받는 건지 모르지만은 뭐 그런 성격이라고 그러면은 뭐 이렇게 억지로라도 한번 계획을 세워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말하자면은 그 한 10% 정도 그 영업손실을 줄여본다. 한 15% 정도 줄이는 거죠. 25% 정도 보통 그 이제 3분기까지 그 운영비용이 뭐 395억 원을 썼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그 한 25% 더 증가하지 않겠냐, 연말까지. 이럴 경우에 영업손실을 그 10%만 증가하는 거로 봤을 때 이것도 한 87억 정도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손익분기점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한 90억 정도 하는 거로 그렇게 계획을 한번 세워보면은 뭐 원가회계에서 84억 했으니까 그러면은 이 경우도 한 409억 원, 410억 원 정도 영업손실이 난다. 그러니까 재고 회전율을 아무리 뭐 올려본들 영업손실 좀 줄일 수 있죠. 363억 원까지. 근데 생산을 거기다가 또 이 재고를 반대로 마이너스 27.2% 한다 그러면은 409억 원으로 영업손실이 더 나는 거로, 이 경우는 재고가 감소해서 했다기보다는 재고를 줄인다 하더라도 Throughput 회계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84억 계약한 그 상태의 영업손실 그대로 가져오면 됩니다. 매출 자체가 비고정적 큰 변동성을 전제로 하고 있으므로 예측 자체가 무의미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신약 개발을 성공하지 못한다면 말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내년에 개미들이 투자한 지금 저한테는 이 화면이 정지되어 있는데 앞선 녹화가 저장이 완료될 때 파워포인트는 이렇게 좀 잠시 중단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파워포인트 녹화 기능을 쓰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잠깐 기업 공개를 하면서 주식 발행 초과금이 5,545억이나 들어왔었는데 현재 영업 결손금이 3,860억이니까 개미들이 준 돈 5,500원에서 거의 뭐 4천억 원을 소진을 했거든요. 그게 몇 년 동안에 이거를 소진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올해도 판매관리비가 한 거의 400억 원 돈 되는데 이 2년 내에 아마 주식 발행 초과금은 다 잊어버리고 지금 그러니까 내년도도 분명히 그런 게 예산이 되니까 더 이상 못 견디고 카나리아 바이오한테 영업권을 남긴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주가는 12,350원이 떨어져 가지고 장부가격 대비 아직도 100% 넘게 200% 선에 가까이 돼 있는데요. 이거 뭐 장부가격 이하로 떨어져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일 것입니다. 주주명을 보면 김선영 씨가 5.2%를 가지고 최대 주주를 행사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나머지 사람들이 모두 개미라는 얘기고 외국인 투자율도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많은 이 500원짜리 액면가를 가지고 많은 개미들이 투자를 했는데, 아마 제 생각엔 더 내려갈 것 같습니다. 네.
외국인이 있군요. 그 8.44% 좀 물려 있네요. 네. 아, 그 제가 좀 잘못 봤습니다. 김선영 씨라고 이상하게 제 여자 사촌 동생 이름하고 똑같네요. 남자분이시지만은. 이상 헬릭스미스 그 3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 봤습니다. 회계 내용이 좀 많이 부실해 가지고 뭐 딱이나 결론을 내기가 쉽진 않습니다만은 분명히 아까 말하자면 검증 단계에서 매출원가 계산하는 방식이 좀 진짜 엉터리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분식회계 개연성이 아니고 이거 아니고 그 매출원가 자체 계산이 엉터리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끝낼 수 있겠습니다.